특정 장소에서 극심한 두통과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원인과 그에 따른 대처 방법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게임 설명서. 특정 장소에서 극심한 두통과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원인과 그에 따른 대처 방법. 게임 소개. 특정 장소에만 가면 극심한 두통과 어지러움에 시달려 본 적이 있나요? 이 게임은 그 상황을 체험하며 동시에 원인을 파악하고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모색하는 시뮬레이션입니다. 하지만 진짜 재미는 여기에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집착을 유머러스하게 묘사하며 그들의 어처구니없는 행동을 비웃는 것이죠. 게임 목표 이. 특정 장소에 도착할 때마다 반응하는 가해자들의 패턴을 분석하라. 이. 그들의 유치하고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간파하고 적절히 대응하라. 삼. 궁극적으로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그들의 집착을 무시하며 웃어넘기기. 게임 진행 방법 일. 특정 장소 탐색. 게임의 주요 장소를 탐험하세요. 각 장소는 가해자들이 집착하는 위치입니다. 여기에서 극심한 두통과 어지러움을 경험하며 가해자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지켜보세요. 이. 가해자 캐릭터와의 대화. 가해자는 오른쪽에서 수군대기 시작합니다. 너를 항상 지켜보고 있어 라는 말로 접근하는 그들. 이 순간 플레이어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태도로 상대해야 합니다. 비웃음으로 그들의 시도를 가볍게 받아치세요. 삼. 유머를 통한 대처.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처럼 피해자에게 집착합니다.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라고 외치는 모습은 그들이 얼마나 비정상적인지 드러내줍니다. 플레이어는 이를 재미있게 희화화하며 가해자들의 반응을 더욱 유도할 수 있습니다. 사. 감정 조작과 대처. 가해자들의 행동은 때때로 조종당하는 인형과 같죠. 이 시스템을 이용해 그들의 반응을 분석하고 다양한 대처 방법을 시뮬레이션하세요. 예를 들어 나는 관심 없지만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반응과 집착은 재미있어 라며 놀려주면 그들은 더 집착하게 됩니다. 게임의 재미 포인트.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